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사이다 고딩 9부.
아, 그러니까 내가 조심하라고 했잖아. 아, 나인성 뭐냐. 지금까지 우리한테 당하는 척 연기하면서 산 건가? 아무튼 우리 이제 나인성 그만 건드리자. 계속 우리만 당하고 있잖아. 누구 맘대로. 나인성 두고 보자.
뭐? 왕재수 바지가 찢어졌다고?
<laughs> 어, 진짜 대박이었어. 바지 사이로 보이던 피카츄 얼굴이 <laughs> 잊혀지지가 않네. <laughs> 아마 내일쯤이면 학교에 소문 쫙 퍼질걸? 아, 속 시원해. 사이다 한 병 원샷한 느낌이야. <laughs>
왕재수랑 피카츄라니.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웃긴다.
나도 빵 터졌다니까. <laughs> 자, 이제 훈련 시작해볼까? 일단 가볍게 달리기부터.
너무 힘들다.
벌써 지치면 어떡해. 얼른 따라와. 상대를 제압하고 공격할 땐 상대를 끝까지 보고 주먹에 힘을 실어서 날려봐. 두려워할 필요 없어. 그리고 자신감 있게 행동하려면 눈빛도 중요해. 눈빛으로 제압한다는 말도 있잖아. 상대방을 끝까지 쳐다보는 거야. 강한 눈빛으로.
이렇게?
오, 잘하는데? 항상 어깨 펴고 당당하게 바닥만 보고 걷지 말고. 알았지?
응, 알았어.
목소리도 기어들어가는 목소리 말고 크고 또렷하게. 항상 내가 최고라는 생각을 잊으면 안 돼. 내가 최고다. 난 강하다. 항상 외치면서 다짐하는 거야.
어, 내가 최고다. 난 강하다. 야, 어제 왕재수랑 나인성 한판 붙었는데 나인성이 이겼대. 대박이지? 나도 들었어. 왕재수 바지 찢어졌다며? 어. <laughs> 너 피카츄 얘기도 들었어?
야, 조용히 해라. 학교에서 한 번만 더 그 얘기해봐. 야, 피카츄. 피카츄를 피카츄라고 하는데 왜 화를 내? 너 어제 분명 약속했다. 내가 이기면 더 이상 안 까불고 조용히 지내기로. 이씨, 앞으로 지켜본다, 피카츄. 저게? 아우, 열받아. 내가 여기서 멈추면 왕재수가 아니지. 어제 당한 거 반드시 배로 갚아줄 거야. 딱 기다려라, 나인성. 야, 노랑머리. 뭘 봐? 너도 피카츄 드립 치려고 그러냐?
왕재수, 남자답게 약속 지켜라. 뒤에서 이상한 작전 짜지 말고. 알겠냐, 피카츄?
뭐?
아우, 미치겠다 진짜. 보는 애들마다 피카츄 피카츄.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냐.
드디어 말했다. 왕재수 똑바로 쳐다보면서 말하는 거 처음이야. 나도 할 수 있구나. 역시 훈련이 효과가 있어. 인성아, 오늘 끝나고 뭐해?
나 오늘 약속이 있는데.
그래? 맨날 학교 끝나면 바로 가버리고. 요즘 바쁘네?
<laughs> 그럴 일이 좀 있어서.
이거 먹을래? 초콜릿인데.
우와, 맛있겠다. 고마워. 뭐야, 청순이 혹시 나인성 좋아하는 거야? 왜 나인성만 보면 표정이 달라져? 청순아, 잠깐 나 좀 보자. 너 혹시 나인성 좋아해?
내가 그걸 너한테 왜 말해야 하는데?
왜 하필 나인성 그놈이야? 너 내가 너 좋아하는 거 알지? 알면서 나인성을 좋아해?
야, 왕재수, 내가 누굴 좋아하던 네가 무슨 상관인데. 그리고 너랑 잘 될 확률은 1%도 없으니까 제발 나한테 신경 꺼줄래? 10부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